안녕하세요, 마음입니다. 오늘은 속도 변조란 걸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. 속도 변조란 일단 지금 제가 가만히 있는데 0이어야 되는데 1로 돼 있죠. 1km 속도계가. 원리는 간단합니다. 원래는 0인데 수치를 1로 바꾸고 1을 2로 바꾸고 이런 식으로 수치만 바꿔서 그냥 단순하게 보이는 효과만 좀 그렇게 달라 보이게 바꾸는 변조인데요. 한번 보도록 하죠. 어떤 느낌인지. 자, 달려보도록 할게요. 자, 게이지 속도 올라가는 게 보면 말도 안 되게 급상승합니다. 좀 어색하죠, 약간. 방금 보셨나요? 290에서 310이 갑자기 되죠. 자, 지금 보시면 400km, 386km가 나오죠. 이게 지금 대사가 286km라서 아마 386으로 나올 거예요. 뭐 이 정도로 하고 영상은 마치도록 할게요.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. 이거 자기 만족하긴 좋네요. 자, 그럼 퀘스트 한번 하면서 어떤 느낌인지 또 핵이 아닌 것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코스 레코드 한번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대학로 입구까지 달려보겠습니다. 속도감은 사실 많이 안 납니다. 안 보입니다. 300인데 그렇게 빨라 보이지 않죠. 자, 풀 386. 자, 코너를 270으로 꺾습니다. 거의 수프라도 이렇게 못하죠. 자, 이 속도로 달리면 전체 기록도 먹어야 되는데 한번 끝까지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. 자, 꼬린 지점 다 와가죠. 자, 일단 경과 시간이 1분이 넘었습니다. 자, 이렇게 끝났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달려봤는데요. 자, 보시면 수치만 이렇게 바뀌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상 마음이었습니다. 뿅.